와. 에, 설레네요. 해외 여행이 두 번째예요.
아니 팬티를 뭐 이렇게 많이 가져가.
물에 빠져야 되니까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아.
화장품 내 거 어딨어?
나도 가고 싶은데.
아이, 가져가. 내가 갈 테니까.
나도 데려가면 안 되나?
이것도 너? 이거는?
이게 이게 식권이에요?
지훈아, 그 식권.
이게 식권이라고요?
야, 손등에 붙여야 될 거 아니야.
아 진짜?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
하는 말씀 말고 그냥.
그냥 해, 형. 야, 일단 일단 형들이 알아서 해줄게.
표, 표 여권.
여권 여기요. 이게 식권이라 그랬죠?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일
식권이에요? 식권이에요?
아 진짜. 네.
저 비비.
나는 트위터를 하는데 신호 잘 잡히라고 안테나 뽑는 애는 처음 봤어.
그거는 저거 아니냐? 티비, 디엠비 안테나
디엠비거든. 얘 끝까지 아니랬는데도 이걸 올려, 얘 답답하게.
이거 하면 더 빨라지는 것 같은데.
어.
그런 게 어딨냐.
야.
아이고 지훈아.
네덜란드에 이 안테나를 감지하는 데가 어딨냐 지금.
이거 위성으로 쏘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위성으로 쏘는 거 아니에요 이게?
너 근데 지금 너 트위터를 어떻게 접속하는 거야 지금?
뭘 위성으로 쏴?
안 되는데?
아 형 저 큰일 났어요. 그리고 진짜 뻥이 아니라 이렇게 하고 <laughs> 속옷을 꺼내다가 이렇게 봤는데 카메라 보고 내가 깜짝 놀랐고 나도 모르게 어 이러. 큰일 났다.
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